안녕하세요. 지식에 반찬을 더하다입니다. 이번 오디오북에서는 영화 한 편에 대해 좀 깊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. 바로 2017년에 개봉했던 다큐멘터리 영화 노무현입니다. 인데요. 이야기를 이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 영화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인간적인 모습 그리고 또 정치 역정 중에서도 가장 극적이었던 순간이죠. 2002년 대선 후보 경선 과정, 이걸 아주 집중적으로 조명해서 많은 분들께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.
맞아요.
오늘 청취자분들이 이 영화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점들, 그 핵심 내용과 의미를 좀 같이 살펴보면 좋겠습니다.
네. 영화에서 뭐니 뭐니 해도 가장 강렬했던 건 역시 2002년 새천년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 과정 이거잖아요.
그렇죠.
지지율 막 2%, 군소 후보에서 시작해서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대선 후보가 되기까지 정말 한편의 드라마 같았어요. 영화는 이 과정을 어떻게 그리고 있나요?
맞습니다. 그 영화는 단순히 이제 결과만 딱 보여주는 게 아니고요. 그 과정 자체에 담긴 어떤 감정, 에너지 이런 걸 아주 생생하게 전달하려고 애쓴 흔적이 보여요.
아,
예를 들면 당시 캠프 관계자나 지지자들 인터뷰를 통해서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어떻게 희망을 만들어갔는지 그 순간들을 보여주고요.
네네.
또 기록 영상 있잖아요. 그걸 활용해서 낮은 지지율인데도 연설 현장에서는 막 대중들이 열광하는 반응, 이걸 교차 편집해서 보여주죠.
아, 그 장면들 기억나요. 정말 대비작 됐죠.
네, 특히 그 이인제 대세론을 꺾고 광주 경선에서 승리하는 장면은 야, 그야말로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이걸 통해서 영화는 그 노무현이라는 인물의 신념 그리고 대중의 열망, 이게 어떻게 딱 극적으로 만날 수 있었는지를 상당히 설득력 있게 보여줍니다.
그런 정치적인 격동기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기억하는 모습들 있잖아요. 뭐 소탈함이라던가 유머 같은 거. 그런 인간적인 면들도 꽤 비중 있게 다뤄져서 아, 저런 면도 있었구나 하고 청취자분들도 느끼셨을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바로 그 인간 노무현의 선택이 그의 정치 역정과 어떻게 이어지는가, 이것도 영화의 중요한 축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영화에서 또 인상 깊게 다루는 지점이 바로 2000년 총선이죠.
아, 2000년 총선.
네, 당선 가능성 높았던 서울 종로 대신에 그 어려운 부산 북강설에 출마했다가 낙선했던 그 선택 말입니다.
네. 그 결정 때문에 바보 노무현이라는 별명을 얻게 된 거잖아요.
그렇죠.
지역주의 구도를 깨겠다 뭐 이런 명분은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사실 실패한 선택이었는데 영화는 이 부분을 어떻게 좀 해석하던가요?
영화는 이걸 그냥 단순히 뭐 무모했다 이렇게만 그리지는 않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.
네. 오히려 그 전에 오공비리 막 파헤치면서 대중에게 이름 알렸던 청문회 시절이라던가.
네네, 스타가 됐죠.
맞아요. 그리고 또 거대 여당의 탄생에 맞섰던 3당 합당 반대. 뭐 이런 과거의 소신 있는 행보들하고 연결을 시키더라고요.
아, 연결점이 있군요.
네, 즉 그 바보 노무현이라는 별명 뒤에는 지역주의 타파라는 그의 어떤 일관된 정치 철학, 신념, 이게 깔려 있다. 이걸 보여주려고 하는 거죠. 인권 변호사 시절의 초심, 뭐 이런 거하고도 좀 맞닿아 있고요.
관객 넘기고 그랬어요?
네, 엄청났죠.
네이버 평점도 9.4점, CGV 골든에그 지수도 96%, 관객 평가가 진짜 높았고요. 후기들 보면 눈물이 났다, 그리웠다, 뭐 이런 감상평들이 정말 많았던 기억이 나요.
네, 맞아요. 그만큼 많은 관객들이 영화가 그려낸 그의 어떤 진정성, 특히 그 역경 속에서도 신념을 지키려고 했던 모습, 그리고 그 극적인 삶의 여정 자체에 깊이 공감했다는 증거겠죠.
네, 전문가들 평가도 비슷했습니다. 뭐 시네 21 같은 데서 보면 노무현 정신의 본질을 파고든다, 그에게 바치는 진심 어린 연서다, 뭐 이런 평가들을 내놓으면서 영화가 단순한 정치적 회고 이걸 넘어서 어떤 보편적인 감동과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성공했다, 이렇게 분석들을 했죠.
듣고 보니 제작 과정에서도 어려움이 좀 있었다고 들었어요. 이게 아무래도 정치적으로 민감한 주제이다 보니까 그 박근혜 정부 시절에는 정부 지원이나 투자 유치 이런 게 쉽지 않았다고요.
맞습니다. 네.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뭐 전주국제영화제나 이런 곳의 도움으로 결국 완성될 수 있었던 걸로 알아요.
아하.
그래서 종합해보면 영화 노무현입니다는 그냥 단순히 한 정치인의 성공 스토리가 아니다. 오히려 신념을 위해서 도전하고 또 좌절하면서도 계속 나아갔던 한 인간을 어떤 진솔한 기록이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특히 그 2002년 경선이라는 정말 절체절명의 순간을 돌파하는 그 과정은 많은 청취자분들께도 깊은 울림과 어떤 영감을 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
그의 정치적 유산에 대한 평가는 뭐 여전히 다양하게 존재하지만 이 영화는 적어도 왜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그 인간 노무현을 기억하고 또 때로는 그리워하는가, 여기에 대한 하나의 설득력 있는 답변을 특히 그의 어떤 도전 정신이나 인간적인 매력을 통해서 제시하고 있다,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영화를 통해서 청취자분들도 아마 그 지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. 이번 내용 어떠셨어요? 마음에 드셨나요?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더 좋은 컨텐츠 받아보세요. 잘 자요.